베리의 헬로토이. 짜란. 우리 친구들 먼저 봐봐요. 뭐 나왔나요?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여기는 베리가 자주 다니는 길목에 있는 문방구인데요. 그 문방구 앞에 요즘 인기 있는 어몽어스 뽑기 기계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랄랄랄라. 짠! <laughs> 베리가 뽑기를 10,000원어치 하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럼 베리와 함께 빨리 동전으로 바꿔서 뽑기를 해보러 가볼까요? 슝슝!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도 어몽어스 있네요. 이게 어몽어스가 원래 외계인인데 그 모자 이상한 거 쓰고 있잖아요. 얘네가 외계인이라서 이게 다 모자인 줄 알고 쓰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뚜러뻥 쓴 모자 어몽어스도 있고 이렇게 인스 스티커도 있대요. 짜잔. 그럼 저는 뽑기를 통해서, 만약에 못 뽑으면 여기서 사야겠다. 이건 얼마예요? 500원이에요? 오케이. 그래도 뽑는 재미가 있으니까. 짜잔! 500원짜리로 많이 바꿨어요. 근데 여기 약간 군것질할 거리 많은데 뭐 하나 <laughs> 살까요? 오, 맥주맛 사탕인 줄 알았는데 환타 오렌지 맛이네. 뭐 먹지? 이거 얼마예요? 900원? 둘 다 이거 먹고 싶은데? 아니에요. 일단 뽑고 뽑으러 갈까요? 친구들, 여기에는 뽑기 기계가 엄청 많은데요. 여기 보니까 레인보우 컬러링, 이거 베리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가지고 놀던 거. 그리고 요즘에 우리 마스크를 꼭 쓰고 다녀야 되니까 마스크 스트랩도 있고, 그리고 눈알 모양 찐득이. 이거는 눈알 젤리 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는 비즈팔찌 컬렉션. 이건 베리가 예전에 브롤러 스킨. 이거는 미스터 트롯인데요. 요즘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도 미스터 트롯에 한창 푹 빠졌나봐요. 그리고 여기는 배틀그라운드. 짜잔! 베리가 찾던 어몽어스 스킨! 자, 그럼 한 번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코트 좀 입고. 친구들, 베리가 10,000원어치 500원짜리 바꿔왔기 때문에 총 20번을 뽑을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짜란! 슈! 오! 첫 번째로 나온 어몽어스 스킨은 짜잔! 우주선을 가지고 애완견처럼 가지고 다니는 어몽어스 에일리언. 오, 앞뒤가 똑같은데 아마 이 친구 왠지 야광 같지 않아요? 이거는 어두운데 한번 데리고 가봐야겠다. 그 다음 두 번째 넣고 돌려 돌려. 아, 나왔다! 뭐가 나왔을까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려? 짜잔! 오, 이거 엄청 무서운 거 이거 V4 벤타타 가면을 쓴 빨간 어몽어스. 그리고 여기 중절모도 썼어요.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만약에 고르면은 더 왠지 수상해 보일 것 같아. 난 수상한 사람이야. 다음 세 번째 뭐 나왔을까요? 짠! 오! Discuss! 토론하자는 거지. <laughs> 얘기하자는 거죠. 오케이. 이런 것도 있네요. 아, 여기 보니까 친구들 어몽어스 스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discuss, 그리고 쉬 조용히 하라는 거, 그리고 여기는 뭐 도토리랑 같이 있는 어몽어스 하얀색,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베리가 지금까지 뽑은 거는 일단 우주선! 우주선이 여기 없나? 여기 없는 애들도 있네요. 나는 그럼 여기 없는 거 뽑았으니까 더 최신 거 뽑은 거 아닐까요? 그 다음 슉슉 짠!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뭐예요? 경비 그 위용위용 하는 부저를 위에다가 머리에다 쓰고 다니는 <laughs> 어몽어스. 오케이, 다음 슝슝슝 슝슝슝. 우리 친구들 먼저 봐봐요. 뭐 나왔나요? 하나 둘 셋. 오! Sabotage. 뭐야, 이거 무슨 뜻이야? 고의적인 방해 작전이래요. 이거는 내가 지금 속이겠어 라는 그런 눈빛? 그리고 다음 재밌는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딴따단. 둘, 셋. 아! 아, 똑같은 거 나왔는데 이거 테두리만 분홍색으로 나왔어요. 나중에 이거 많이 모아가지고 나중에 어몽어스 놀이해도 되겠다. 다음.
Nope.
아! 돌려 돌려 돌림판. 나왔다. 아! 짜잔! 오! 엄청 무섭게 눈을 반짝이면서 시시시시시시 웃고 있는 어몽어스. 노란색 어몽어스인데요. 우리 어몽어스는 좀 귀엽게 생겼는데 이런 표현되는 얼굴 표정이 너무 가끔 소름 끼쳐요. 반짝! 따단따단따. 오! 이번에는 광부의 옷을 입고 있는 임포스터예요. 임포스터가 아니라 우리 크루. 짜잔! 조용히 해. 이거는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이야. 임포스터가 크루를 죽이고 너 봤지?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짜잔! 오, 지금 크루가 지금 버튼을 누르고 있는데요. 이 크루를 죽일지 말지 아니면 뭔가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고 있죠? 다음 이거 나오는 거 찍어야겠다. 나왔어요! 뭘까? 둘, 셋! 부셔졌어. 자, 이번에는 애기 어몽어스를 모자처럼 쓰고 있는 어몽어스. 오케이, 오케이. 이어서 짜잔! 뭐가 나왔을까요? 둘, 셋! 됐다! 이번에는 인민군 모자를 쓰고 있는 어몽어스인데요? 초록색.
둘, 셋! 리포트! 아, 근데 이거는 어몽어스 스킨이 아니라 여기 그냥 확성기 사진이잖아요. 알려드립니다, 리포트! 이거 보고를 한다는 느낌이죠? 아, 이건 좀 아쉽다. 다음! 바로 뽑겠습니다. 짜잔! 오! 이번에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있는 어몽어스! 분홍색 테두리 나왔어요. 둘, 셋. 짜잔! 이번에는 무슨 중절모를 쓰고 있는데 앞에 책이 있네요. 자, 일단 지금 이것까지 뽑아보고 계속 그냥 그런 게 나오면은 살래요. 짜잔! 까꿍. 아, 첫 번째 뽑았던 우주선이 나왔어요. 사야겠다. 일단 여기서 다 뽑은 거를 골라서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게 제일 뭔가 어몽어스답게 소름 끼치는 듯한. 그리고 이거 뽑아서 주머니에 넣고 이제는 베리가 원하는 스킨을 사러 가야겠다. 일단 제일 유명한 거. 아, 얼마 전에 할로윈이어가지고 이거 할로윈 스킨. 아니다, 계란 후라이 할까? 이야. 짜잔, 계란. 아, 이거 아까 뽑기 앞에서도 봤는데 뭔가 되게 센 캐릭터 같지 않아요? 됐다. 짜잔, 철새 가면을 쓰고 있는 임포스터. 그리고 얘 박쥐. 아니야, 플라밍고 쓰고 있는 애. 아이고, 걔랑 사야겠다. 플라밍고 쓰고 있는 친구랑 짜잔, <laughs> 변기 뚫어뻥을 쓰고 있는 임포스터. 그러면은 한번 쭉 펼쳐놓고 베리가 본 어몽어스 스킨 보러 가볼까요? 친구들, 베리가 이렇게 뽑은 어몽어스 스킨들인데요. 짜자잔! 10,000원어치 뽑았기 때문에 총 20개? 그리고 베리가 한 8,000원어치 뽑고 2,000원어치는 직접 산 스킨이에요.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있는 노란색 어몽어스 캐릭터, 그리고 여기 뚫어뻥, 그리고 이거는 좀 무섭게 생겼어요. 마스크랑 중절모를 쓰고 있는 새 같은, 그리고 여기는 플라밍고 튜브를 쓰고 있는. 베리는 사실 게임을 해보진 않았는데 뭐 죽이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해가지고 무서워서 그런 거는 못하는 겁쟁이거든요. 짜잔! 베리가 뽑은 걸 이렇게 나눠본다면은 여기 있는 거는 게임을 하면서 나오는 그런 알람? 알림인 것 같아요. 리포트! 이거는 여기에 시체가 있다! 라고 이렇게 알리는 거래요. 리포트! 그리고 이건 버튼을 누르는 거. 만약에 impostor라면은 킬 버튼, 그리고 선량한 크루라면은 그냥 use 버튼이라고 해요. 딱 누르는 거. 뭔가 결단력 있게 누르는 모습. 그리고 sabotage. 이거는 약간 혼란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해요. 색깔은 그래도 다행히 다른 걸 뽑았어요. 그리고 쉬랑 discuss. 그리고 똑같은 걸 뽑은 UFO를 가지고 다니는 캐릭터. 짜자잔. 이렇게 뒤에는 또 색깔이 다르답니다. 시체가 죽으면은 이 애완견 펫은 그 자리에 남아있다고 해요.
신기하죠? 그리고 베리가 뽑은 캐릭터들 스킨! 단 하나도 겹치는 게 없었어요, 여기서는. 짜잔! 그리고 이거는 표정. 얘랑 얘랑 크기가 좀 달라요. 그죠? 얘가 모자가 없어서 그런가? <laughs> 모자가 없어서. 그리고 이거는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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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저가 울리는 걸 쓰고 있는 우리 캐릭터. 그리고 가면! 이거는 영화에서 되게 유명한 가면이거든요. 약간 악당을 물리치는 뭔가 선구자의 느낌? 그리고 이건 광부. 얘는 인민군 같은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자기를 쓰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좀 신기한 카우보이 같은 모자. 자, 이렇게 해서 뽑은 베리의 어몽어스 스킨! 짜란! 베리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어몽어스 캐릭터를 실제로 클레이로도 만들고 스킨도 뽑고 뭐 3D 펜으로도 만들고 종이접기도 하고 케이크도 만들고 쿠키도 만들고 <gasps> 엄청나더라고요. 요즘에 인기가 짱인 것 같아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플라밍고 쓰고 있는 애. 아이고.